안녕! 여러분, 지금 이세준 선배님께 신조어 테스트 하도 안 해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라디오 현장으로 기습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매니저 오빠의 제보에 따르면 이세준 선배님께서는 항상 12시 45분에 식사를 하러 가신다고 합니다. 여의도까지 가면은 시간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가서 어떤 표정을 지으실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제가 봤을 땐 이 신조어 테스트를 까먹으셨을 것 같아요. 복습도 예습도 하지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슝. 안녕. 이따 봅시다. 안녕. 본관 식당. 저희가 본관 식당인데요. 도착했습니다. 과연 어디에 앉아 계실지 한번 찾아볼게요. 구석에 숨어서. 맞으셨어요? 맞으셨어요? 맞으셨어요?
정면에 여기 어떻게?
<laughs> 아, 왜 정면에 앉아있어? 여러분 찾으셨나요? 아, 왜 눈 맞은 것 같지? 좋아, 다 받았습니다.
엄마, 깜짝이야.
아, 너무 귀여워. 안녕하세요.
웬일이야?
네? 저번에 신조어 테스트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제가 만날 수가 없어서 찾아왔어요. 이따가 로비에서 할 거예요.
근데 예전에 그때 가르쳐줬던 것도 다 까먹었다 벌써.
네.
이거 다시 내도 모를걸?
맞아요. 파이팅!
<laughs> 내가 너한테 밥을 어떻게 얻어먹냐? 오늘 이겨도.
하하하, 노렸어요.
<laughs> 사장님이 밥 사는 걸, 내가 이기면 사장님이 밥 사는 걸로 하고.
아, 좋아요.
그러면 그래야지.
대표님이랑 얘기되지 않은 <laughs> 부분입니다.
빨리 지금 빨리 문자 넣어 지금. 빨리. 너 또 와.
네. 사람 살리기 위해 스케줄 있다고 뻥쳤어요.
아이고 오늘 뭐 바쁘구나 아주.
와, 라디오 녹음을 마치시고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일단 가자. 시험 가자.
네. 시작.
이걸 그냥 완성하면 되는 거죠?
<laughs>
뭐야 이게? 밀생가? 루이 밀생가? 남아공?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거 아니야? 쓰고 있는데? 아닌가 보네? 이거는 저번에 한번 했던 거네. 기억나네.
오.
저아해.
오.
이번 생은 망했다.
오.
몇 분 남았어요?
지금 3분 50초 남았어요.
남았어요?
네.
빠그크트 빠박카 빡빡카카 성덕? 성덕여왕.
NC 아니 뭐야?
아, 너무해.
아, 이거 네 이름이야?
아세요? 네, 제 이름이에요.
네 이름인데?
제 이름 줄임말입니다.
아, 뭐야, 무슨 뜻이냐고?
네.
그래서 지금 몇 개 맞췄어요? 하나, 둘, 일곱, 여덟.
아, 8개. 오.
두 개만 더 맞추면 일생 이거. 나 일생을 알겠다. 일상, 생활, 반응? 다들 말수가 줄어들고 있다. 복덕방 가서 새 빵을 구했는데
<laughs>
몇 편이에요? 몇 편에 살고 싶어요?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건 알아. New create artist 아바라.
오.
집에 가서 아바라.
<laughs> 6,
7, 6, 5,
오답이
5, 4,
4,
정재용.
3, 2, 1, 0. 땡! 오, 대표님 밥 사주세요.
반 넘은 것 같죠?
네, 넘었습니다. 얘는 뭐였냐면요. 아이스 바닐라 라떼. <laughs>
아바라라고 이걸 진짜 표현해?
네.
가서 아바라 주세요 그러면 좋아?
네.
아 주세요, 아바라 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다 알아들으시더라고요.
아, 맞네. 아는 아는데. 아, 뜨아.
인포메이션. 이거는 고구마 답답이라는 뜻인데요.
사이다의 반대말이군요.
네, 고구마를 먹은 듯이 답답하다는 그런 사람을 얘기하는.
그런 사람 너 고답이야, 고답이.
네. 빼박캔트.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이렇게 문제를 내도 모르겠다. 빼도 박도 못한다는 얘기구나.
네, 빼도 박도 캔트.
진짜 제일 어려운 문제였던 것 같아.
<laughs> 이게 이거랑 같이 써요. 이거 리얼 반박 불가 빼박캔트 리얼 팩트. <laughs> 이거는 시아버지를 빨리 발음하면 <laughs> 샵지.
샵쥐.
이거 안 들키려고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샵쥐 오셨어요? 이러면.
<laughs> 아, 이거는 여기가 create가 아니고 크리에이티브입니다.
네. 네. 예. 아, 크리에이티브. 아, 그러네요.
네, 얘는 세모예요.
말이 되네.
제 이름이니까.
<laughs>
좋은 점수 같은 거 없습니다.
65점.
잘 먹겠습니다, 대표님.
뭘 먹을까? 그럼 우리 이제 그걸 정하면 되네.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베개네. 그럼.
베개다, 베개, 베개, 베개!
베개 좋았어.
우! 아싸. 자, 이렇게 띠동갑내기 과외하기 신조어 테스트는 무사히 마쳤습니다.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아, 그래요?
저는 다 맞힐 수 있을 거라 생각했고 저번에 한번 연습을 했으니까.
오. 아, 맞아요.
근데 역시 아직.
저번에 했던 거 중에 없는 거는 한 3개, 4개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네.
다 했던 거야 이게?
남아공도 없었고, 악계도 없었고.
아직 제가 멀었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laughs> 아, 이 정도면은 최고입니다.
다음엔 내가 옛날 말을 좀 내볼게.
오! 네. <laughs> 좋아요. 좋아요.
뭐가 있을까?
재밌겠다.
예를 들면?
예를 들어 스봉이란 말 알아?
아, 쓰레기 봉투!
<laughs> 아니야.
아니에요?
쓰레기 봉투 아니에요?
<laughs> 뭐예요?
제가 그럼 저는 힌트를 좀 드릴게요. 그래도. 네, 저는 옛날.
네, 옛날 말 테스트. 나 힌트 줘도 못 맞힐 것 같아요.
<laughs> 다음에 갑시다.
네. 예. 안녕.
안녕.